출애굽기 이백오 강. 몸의 목적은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아버지가 낳은 아들 외에 누가 그리스도겠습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 외에 다른 자아가 또 있겠습니까? 나에게 그리스도의 목적 외에 다른 목적은 없사오니 나의 몸도 그리스도를 섬기는 목적 외에 다른 목적은 없습니다. 나의 몸을 그림자 세상에서 잠깐 동안 에고에게 맡겼으니 육의 몸은 에고를 섬기는 목적으로 죄를 낳았습니다. 병은 죄의 다른 이름이요 치유는 그리스도의 다른 이름이오니 따라서 죄가 없음을 믿는 자는 병도 치유를 받을 것이요 영의 몸은 그리스도가 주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는 나의 참 자아이니 그리스도에게 죄가 없으며 어떠한 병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에고의 실수는 죄가 아니니 죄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요 에고의 실수로 그리스도를 해칠 수 없음을 믿습니다. 에고의 실수는 꿈속의 세상에서 범한 그림자이오니 형제의 실수를 용서해야 할 근거는 너그러운 마음 때문이 아니요 죄가 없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영의 몸은 그리스도를 섬기는 목적 하나뿐이니 눈은 형제에게서 죄 없음을 볼 것이요 귀는 형제에게서 사랑의 요청을 들을 것이요 입은 형제에게 사랑을 말할 것이요 손은 형제를 섬길 것이요 발은 형제에게 가서 그리스도를 전하게 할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요 내가 아버지의 음성을 듣는 것은 나의 음성을 듣는 것이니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나를 창조하셨으며 나는 아버지로부터 나왔으니 내가 아버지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기적은 아버지로부터 오는 것이니 기적은 죄 없음의 표적이요, 기적은 나와 형제에게 죄 없음을 바라볼 때 기적이 난이도와 상관없이 일상처럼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영의 몸은 그리스도를 섬기는 하나의 목적만 부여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멘.